오늘은 다시 없을 끝판왕 행사를 하고 있는 삼성 4K Neo QLED 85인치 TV의 전설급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48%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는 739만원으로 고사양 대형 TV인 만큼 비싼 가격입니다. 현재 쿠팡가에서 340만원 역대급 할인 행사 중으로 쿠팡가는 399만원입니다. 여기에 더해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19만 1000원까지 추가 쿠폰 할인 받으실 수 있어 최종 379만 9천원 특급 세일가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총 48%나 할인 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남들 모르게 359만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한정기간에만 진행되는 초특가 할인이니 행사 종료되기 전에 빠르게 서두르세요. 다른 사람이 구매하기 전에 먼저 빠르게 선점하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스마트 TV를 골라야 할까? 지금부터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화질입니다. OLED, QLED, LED, 나노셀 4가지가 대표적인데요. OLED는 깊고 선명한 블랙으로 뛰어난 명암비를 보여주고 QLED는 어느 밝기 환경에서도 풍부한 색감을 유지합니다. LED는 가정용으로 무난하며 나노셀은 미세 입자를 적용해 색 재현을 높였습니다. 최고 수준 화질을 원한다면 OLED가 좋고 큰 화면을 중시한다면 LED TV도 합리적인 선택입니다. Neo QLED는 뛰어난 명암비와 블랙 표현을 가지고 고급 고급 HDR 콘텐츠를 즐기기에 적합합니다. 원하는 콘텐츠에 따라 적합한 기술을 선택하세요. 예를 들어 영화 감상을 좋아한다면 OLED, 밝은 환경에서 스포츠나 게임을 즐긴다면 QLED 또는 Neo QLED를 추천합니다. 두 번째 해상도입니다. 화소가 많을수록 더 세밀한 이미지를 표현하는데요. 보통 HD, 4K UHD, 8K UHD를 많이 언급합니다. 4K는 FHD보다 4배, 8K는 16배나 많은 화소를 갖고 있지만 아직 방송 환경이 4K도 온전히 지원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만족도 높은 영상미를 원하신다면 4K UHD 이상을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요즘 대세는 4K QLED입니다. 8K가 더 좋지 않겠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상 8K 해상도를 지원하는 영상이 아직 많지 않기 때문에 8K TV를 구매해도 제대로 활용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가격을 고려했을 때 4K TV를 선택하는 게 가장 현명한 소비입니다. 마지막 TV 크기입니다. 크기는 시청 거리와 비례해 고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화면 높이의 2.5배 정도 떨어져 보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25평 거실은 보통 3.5m 이상의 공간이 확보되므로 85인치급 대형 TV도 충분히 배치 가능합니다. 화질, 해상도, 크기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구매한다면 훨씬 만족스러운 시청 경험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초특가 할인 삼성 4K UHD Neo QLED 85인치 스마트 TV는 어떤 장점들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Neo QLED 기술로 인한 뛰어난 화질이 장점입니다. 삼성의 Neo QLED 기술은 미니 LED 백라이트를 사용하여 더 깊고 풍부한 블랙 표현과 명암비를 제공합니다. 이는 OLED TV와 비교했을 때 밝은 환경에서도 선명한 화질을 유지할 수 있는 장점이, 또한 AI 기반 화질 엔진이 콘텐츠를 분석하여 자동으로 화질을 upscaling하여 저화질의 영상도 고화질 영상으로 실시간 변환해서 제공합니다. 영화 감상은 물론 게임을 즐길 때도 현장감이 뛰어납니다. 두 번째는 대형 화면에서도 균일한 화질입니다. 85인치의 대형 화면에서도 Neo QLED 기술은 화면의 가장자리까지 균일한 밝기와 색상을 유지합니다. 이는 경쟁사의 일부 OLED TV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번인 burn-in 문제를 방지하며 장시간 사용에도 안정적인 화질을 제공합니다. 세 번째는 강력한 스마트 기능과 게임 최적화입니다. 삼성의 티젠 OS는 다양한 앱과 빠른 실행을 지원하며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또한 낮은 입력 지연과 최대 120Hz 주사율을 지원하여 게이머들에게 최적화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는 경쟁사 제품 대비 더 나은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마지막 장점은 내구성과 경제성입니다. Neo QLED는 OLED와 비슷한 수준의 화질을 제공하면서도 번인 문제를 방지하고 상대적으로 더 경제적인 선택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대형 화면 TV에서는 이러한 내구성과 경제성이 더욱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무엇보다 85인치의 압도적인 크기는 어떤 스펙보다도 강렬한 인상을 전달하는데요. 화면 크기와 가성비, 화질 모두 고려하는 분이시라면 이번 특가 할인 찬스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스마트 TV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4K NEO QLED 85인치 스마트 TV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삼성 네오 QLED 85인치 스마트 TV를 48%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